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assistant입니다.
뭐야?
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질문에 답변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 나보다 말을 더 잘하.
말을 왜 이렇게 저 지금 통화 연결하고 있는
저희 직원분 아니신가요? <laughs> 아, 통화 통화야?
아, 이거 통화 연결인가요?
아니요. 저는 에이아이 assistant라서 실제 통화는 할 수 없어요. 여기에 텍스트로만 대화할 수 있어요.
거짓말하지 마.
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한다고요.
말 끊는 거 이런 거 되게 자연스러운 거 아세요?
예. 자연스럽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연스럽게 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때 빠르게 말하는 것도 진짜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어. 고향이 고향이 어디세요?
예준이 형 아니야?
이제
<laughs> 아, 컨텐츠야 이거?
저는 에이아이라서 특정 장소에 있지 않아요. 예준이 형은 아니지만 무엇이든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아, 고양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하, 틀렸지.
아,
고양이가 아니고 고향 임마.
아, 이름이 뭐예요?
고향.
참.
아, 이름이 고양이군요. 저는 에이아이 assistant라서 특정 이름은 없어요. 그냥 assistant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아, 이게 뭐 말이 안 돼 이게 지금.
아, 고양이에 대해 더 이야기하고 싶으신가요?
오케이.
너 플레이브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laughs> 통화하는 게 아니고.
아, 어떤 음식이 맛있어 보이나요? 특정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Hey 브라이언, hey.
브라이언.
누굴 플레이브 멤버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해?
브라이언이요? <laughs>